어디 가고 싶은지 알고 싶나? 알고 싶나?
알고 싶어요.
알고 싶으면 뛰자! 물의 마을로 갑니다.
오늘 구조 하치만에 가는 날입니다. 근데 이거 지금 가는데 시간이 만약 안 맞으면 못 갈 수 있는 거야?
시간이 안 맞으면?
응.
근데 시간 맞겠지. 지금 열한 시, 열한 시인데. 없으면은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냥 경유하면 되지 뭐.
없으면 기후역 가서 기후역에서 다시 버스 타나?
응.
뭐 그랬던 것 같아.
오케이. 버스 스테이션에 왔습니다. 이 나고야 역 근처에 버스 스테이션이 있어가지고 참 좋은 것 같아요. One day one time.
아, 아, 야.
아, 아, 따당.
비상사태. 근데 기차를 타면 세 시간 걸려.
조금 회의, 대책회의 한번 하자.
어.
구조 하치만을 가려고 했는데 구조 하치만은 하루에 한 대만 가는 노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차로 가면은 어, 한두 시간 금방 가는데 어디에서,
차로 가면 한 시간에 한 시간 반 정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늘은 그냥 과학관, 나고야 과학관, 그 다음에 나고야의 뭐 공원, 미술관 요런 거 위주로 그냥 즉흥으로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나고야, 나고야, 너무 재밌어. 나고야, 나고야, 너무 행복해.
와, 진짜 가깝다.
나고야 송 어떤데? 나 무조건 고야.
써도 되나 이런 거?
써라. 어차피 니네 오만 거 뱃살 이런 것도 뭐 다 올렸는데 뭐. 혹시 가짜 누가 후원해줬어요? 후원사 바로 접니다. 가차가 너무 좋아. 가차 뭐라 비면의 칼날 말. 가차가 너무 부족해.
뭔 노래예요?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이다. 아, 눈 돌아갈 텐데.
아,
야마짱 형님 보고 싶습니다.
시, 실제로 궁금하다. 어떻게 생겼을지. 알고
야마짱 형님. 오.
빅 빅 빅 카메라.
계획 없는 남자들은 무엇을 하는가? 방금 지유 티셔츠 쇼핑했습니다. 오늘 밤에 입으려고. 일본 스타일로다가. 그리고 과학관으로 출발합니다. 도요타 산업과학관
제발 그늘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들어오너라.
승현씨, 우산 어디가 어디 팔아먹었어요?
<laughs> 나고야 이온몰에 왔습니다.
제가 피트스탑 기능고 피트스탑 하러 왔어요.
아, 지금 주유해야 돼. 우리, 우리도.
와, 이거 마른 거 봐.
나보다 말라버렸잖아.
새끼 오늘 내보다 삼백 그램 더 쪘어.
아,
어, 무거워.
먹고 싶은 거 각자 하나씩 고르자.
오케이.
경훈 씨는 각자 한 개씩 하고 있던데. 칠십 킬로그램 언더는 내가 봤을 때 문제가 많아. 음식 고를 때도. 이게 뭐가 한가고? 이거 하면 되겠나?
이거 하나? 참나, 말이, 말이가.
이거 먹으면 에이치피 십 찬다, 십.
에이.
백으로 봐.
난 오. 야, 이렇게 많이 주는데? 육천 원.
육천 원.
심지어 또 십 퍼센트 할인되는 거 사왔네. 옛날 거 좋아. 우리 이래야지. 가성비로 가야지. 이게 뭐야? English도 왜 이오육오 이만 육천오백 원.
예, 여기 다 먹게. 경훈 씨 이만 오천 원.
잘 먹었습니다. 초밥이랑 뭐 먹었지? 초밥이랑 치킨 가스인데 그게 치킨이 닭다리살로만 만든.
위에 만약에 고등학교 때 그 소스로 뭐 나왔다?
맞아.
애들 난리 난다.
난리 난다.
진짜 난리 난다.
어.
진짜.
약간 더덩.
지레계층. 야.
그래서 지금 이제 어디 갑니까? 형씨.
일로 건너가서 가면 쭉 가면 도요타 센터.
오케이. 어, 여기가 바로 도요타 산업박물관입니다. 오. 야, 여기 진짜 미쳤다. 너무 예쁘게 나온다. 가주세요. 둘 다 가주세요. 우와, 여기 빨간 벽돌이 웅장하다 아주. 도요타 티켓은 성인 한 명당 천 엔입니다. 만 원. 근데 뭐 나고야 관광 패스 같은 거 있으면은 할인되는데 우리는 오늘 뚜벅이로만 가기 때문에. 도요타가 이게 방직 기계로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거는 또 도요타 창업자가 만든 또 전 세계 하나밖에 없다는 거.
환상직기. 아, 어, 이, 아, 그러면 이게 그거 봉제 없이 저렇게 원통으로 만들어지는 거네.
열아홉 개국의 특허를 얻은. 아이 아이 아이.
야, 우리로 치면은 우리가 대구 그 국수 터에 온 거잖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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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삼성 그 국수 터. 이 창업자가 처음에 이제 그냥 죽을 때까지 섬유 기계만 연구했대. 이 직직 이 기계만. 그리고 장남이 이어받아서 그 아버지의 그 노하우, 이런 기계 개발의 노하우를 자동차로 가져, 가져간 거지.
아, 맞던 아, 심지어 섬유부터 자동차까지 쭉 가는 거야.
그렇지. 오늘 이 코스가 섬유부터 자동차까지.
오댐. 오댐.
이런 게 아마 대구 섬유 거기에 다 들어오지 않았을까. 테크놀로지를 역사를 알아야 된다.
어, 저 처음 본.
야, 신기하다.
처음 본.
이쪽으로 당겨봐.
아,
선생님 물레방아로 가는 거예요 지금.
물레방아의 힘으로. 너무 재밌는데 이게 다 일본어로만 돼 있어가지고 재미가 좀 떨어지지만 직관적이라서 재밌다.
어, 이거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안 되네. 오늘.
발사!
오! 오!
외치면서 해야 돼요.
이,
저 실, 저 모듈에 꽂아서 면을 만드는데 저게 자동화로 계속 계속 되는 거야.
다, 가서
아니, 그러니까 넣어주기만 하면 자동화 되는 거지. 카트리지를 계속 사람이 바꿔줘야 되니까. 이렇게 만든 직물로 이렇게 우리는 세계를 발전시켜 왔다잖아.
세카이는 발전하였.
아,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대 되니까 이만큼 발전했네. 이천이십삼 년.
우와.
와,
와, 재밌다.
야, 그냥 직물로 사진을 뽑아버리네.
아카자. 아카자. 사실 이게 메인이야. 와, 우리 이거 한번 보자.
그렇지.
와.
야, 자동차 역사. 일본은 자동차 이거 한번 보고 가야 돼.
<laughs> 이륜부터 시작하네. 보조 추천.
한 명씩 들어가서 어울리는 걸로 들어갈까?
그럴까.
응.
자, 하나, 둘. 와, 와, 진짜 때려서 만들었네.
공, 야, 공차 좆되겠다.
와, 진짜.
이게 테크놀로지야지.
근데 여, 그러니까 여기 이거는 숙련된 숙련공이랑 그 갭 차이가 엄청 많이 났겠다.
아, 야, 밀어서.
우리나라처럼 약간 나전칠기 만들던 사람들 데리고 와가지고, 야, 너 껍데기 만.
아,
와, 근데 개빡센데?
맞네. 밑에는 볼이네. 야, 이거 어느 세월에 다 하고 있는데 저거를.
그러니까 부자들만 확실히 살 수 있었겠네.
이거는 금속노조 맞다. 어. <laughs> 이거는 금속노조 만들어도 돼요. <laughs> 야, 이게 금속노조지. 아, 원래 그 공장 건물, 공장 건물이네.
맞네. 원래 공장인데 그 공장 위에 지금 이거를 세워버렸네.
허허, 껍데기 하나 더 씌우면 되겠다.
박물관을.
이거 미쳤다, 여기.
이야, 이것까지 보존한단 말이야?
여기 있네.
와.
우와. 아, 그러니까.
와, 이거 약간 쉐보레 느낌인데? 옛날 쉐보레.
어, 이거 남자들이 좋아하는 휠. 이야.
야, 이거 벽에도 붙여, 집에다 해놓고 싶다.
야, 이거 그냥 한 장만 뽑아가면 집에다가 무조건 인테리어다. 내가 사고 싶던 프리우스. 이것이 첫 번째로 만들어진 에이에이 모델. 첫 번째 에이에이가 진짜 멋있긴 하다. 아, 어떻게 이게 처음 자동차를 이 디자인, 이렇게 디자인을 만들었을까?
아,
안에 시트는 또 이렇게
자기의 기술력을 이용해서. 우리 차는 최고입니다. 이, 이치, 니, 산.
눌러! 아, 야, 야, 만세! 오! 렉서스 엘에프에이라는 차량이라고 합니다. 저는 차를 잘 몰라가지고 모르겠지만 아무튼 멋있어요.
나에게 도전하러 왔나?
이게 천구백육십칠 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말이 되나? 이 시절 쿠페형 몇 년도일까요? 육십팔 년도입니다. 아, 기술력이 진짜 말이 안 된다라고 밖에 못하겠습니다. 육십팔 년도에 얘를 만들었다.
와, 한 방, 한 방에 다
오십오 년도, 육십 년도, 칠십 년도, 팔십 년도. 이야, 마지막으로는 이제 키링 받고 끝내겠습니다.
저기, 저기 하나씩 저기 하나씩. 약간 랜덤 박스처럼 생겼네.
아,
저기 저기.
아, 저거 누르면 랜덤으로 나오는 그런 건가?
어, 몰라, 모르겠어.
아, 쓰리디 프린터로 이렇게.
<laughs> 괜찮네. 어?
어, 아니다. 두 개 나왔어.
아,
얘가 이제 일 세대 도요타 에이에이 모델을 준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 겁니다.
음, 좋아.
이거 되는데?
너무 기기기계해요. 무서워. 잠깐, 마지막. 가차가 있다. 어? 어? 알, 아, 짐니도 갖고 싶고. 예.
생긴 게 좀 애매해.
어, 안 예쁘다. 아니, 요거 멋있는데? 알파도. 뾰로롱. 너무 좋은데? 퀄리티가?
오, 야, 좋은데? 크네.
아, 이거 뭐 참, 건져지는 데 없어? 아, 있다, 있다, 있다.
아, 야, 이거 빼야지, 이거 빼야지, 이거 빼야지.
있다, 있다, 있다.
와, 역시 에이튼 트럭.
아이씨. 똑바로 안 하나? 라고 왜?
네가 잘못해서 찍히는 거 아니?
도요타 산업기술박물관에 와봤습니다. 어, 한 두 시간 넘게 본 것 같고, 어, 방직부터 시작해서 자동차의 도요타 기업의 일대기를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남자들은 다 자동차 좋아하잖아요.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자동차를 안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자동차를 잘 몰라요. 근데 그냥 일본 차는 작고 귀엽다, 그다음에 한국 뭐 국산차, 현대, 기아 뭐 이런 것밖에 잘 모르거든요. 근데 여기 도요타 와가지고 보니까 자동차를 잘 모르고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자동차 재밌고 예쁘고 그러니까 정말 신기한 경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천 엔을 주고 박물관을 보게 되는데 뭐 시간당 뭐 한 두 시간 넘게 볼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런 공연같이 설명해 주신 사람들이 다 파트마다 있거든요. 그거 일본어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무것도 못 알아듣긴 하는데 그래도 느낌상, 느낌으로 알아듣는 그거 알죠? 나고야가 노잼 도시라고 하는데 요것만 봐도 좀 재밌는 경험을 할 수 있다.
다시 일로 가야 돼.
도요타 산업기술관 여기 한번 와보시면 정말 재밌게 하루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에피소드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선크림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선크림 원하시나요?
선크림 좀 빌려주세요.
지져보세요.
내가 너에게 야!
커피 한 잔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고 싶어요? 먹고 싶냐고요?
월월. 제발 커피 한 잔만 놔주십시오.